그 저번에 소개할 때 의원님.
<laughs> 아, 지난번에 다시 보니까 좀 창피하더라고. <laughs> 우리 이웃으로 했어요. 어떤 거창하고 그 어떤 뭐 이런 어떤 센세이션 어떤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우리 이웃에서 다가갈 수 있는 뭐 이런 어떤 그런 이미지로 가려고 우리 이웃으로 정했습니다. 농촌 소멸 대응 귀농귀촌 정책을 제안합니다. 이웃 같은 우리 이웃 시의원 서영훈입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며 인구 감소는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당진시의 경우 다른 지자체보다 나은 상황이긴 하지만 인구의 급속한 감소로 농촌 소멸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입니다. 농촌 소멸은 지역의 근간을 흔드는 매우 심각한 문제로 함께 대응해야 합니다. 이에 구체적인 방안으로 귀농타운 시범마을 조성, 청년 농업인 특별지원, 관내 기업 은퇴자 맞춤형 귀농 귀촌 정책을 제안합니다. 주요 대도시와 접근성이 뛰어난 당진의 입지를 고려할 때 좋은 정책이 뒷받침되기만 한다면 당진은 전국에서 주목받는 귀농 1번지, 대한민국 최고의 귀농 중심 도시로 도약할 것입니다.